N에만 몰두해 하루 종일 N, N 이러고 있으면 알파벳 N으로 변해버릴지도 모릅니다. 안녕하세요, 덴티장입니다. 턱관절 건강에 있어 이를 물고 있는 턱의 위치는 턱관절 자체뿐만 아니라 근육을 망가뜨리는 최악의 위치입니다. 깨어있을 때 이를 악물거나 자고 있을 때 이를 악물거나 더 나아가 이갈이, 우리의 턱이 굳이 일을 하지 않아도 될 때 일을 하는 것, 이를 이상기능 활동이라고 하는데 턱관절 장애를 일으키는 강력한 근본 원인 중 하나입니다. 그럼 이상기능 활동의 반대말은 무엇일까요? 기능활동이라고 해서 음식을 씹는 행위, 친구와 같이 있을 때 하는 대화하기, 그리고 음식 삼키기, 말 그대로 우리의 턱이 쓰여야 할 때만 딱딱 쓰이는 활동을 말합니다. 필요할 때만 딱딱 쓰고 안 써야 할 때 충분히 쉬어준다면 턱관절 질환이 발생할 확률이 상대적으로 줄어들겠죠. 하지만 우리는 의식이 있고 잠재의식이 존재하는데 이 잠재의식이 있기 때문에 본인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업무에 집중하거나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에서 이를 악물거나 고된 육체적 작업을 하거나 운동에 집중하는 상황에서 자기도 모르게 이를 악물게 되는 거죠. 제가 이갈이 이악물기 치료편에서 설명드렸듯 낮에 이악물기가 심했던 사람은 수면 중에도 이악물기가 더 심하게 나타나거나 이갈이도 이어서 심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해결책으로 드렸던 방법이 N발음을 해서 최대한 의식이 있을 때라도 치아를 띄워주는 방법인데, 이렇게 N발음을 하게 되면 물고 있던 치아가 떨어지는 최적의 턱의 위치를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여기에도 디테일이 필요한데 이 N발음을 열심히 했다고 말하는데도 오히려 통증이 심해져서 오는 환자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 이유를 고민하고 다각도로 분석해보니 이 N발음을 잘못 이해하고 실천하는 분들이 꽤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첫째로 이악물기 자체를 말 그대로 이를 꽉 깨물고 있는 상태만 이악물기로 간주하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에만 N발음을 할 때로 인식하고 이를 띄워주는 것이죠. 하지만 이는 잘못된 개념입니다. 사실 위아래 치아가 닿기만 해도 근육의 긴장도가 높아지고 근육이 일을 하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조금만 닿아도 바로 N발음을 통해 위아래 사이 이를 떨어뜨려 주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하루 종일 N발음을 하기 위해 의식하고 실천하는 경우입니다. 하루 종일 N발음에 집착하는 경우는 오히려 근육의 긴장도를 높여서 불편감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N발음은 하루 종일 하는 운동이 아니라 이끼리 닿는 걸 느꼈을 때만 띄워주기 위해 그때그때 하는 겁니다. 입술은 항상 다문 상태를 유지해 주시고요. N에만 몰두해 하루 종일 N, N 이러고 있으면 알파벳 N으로 변해버릴지도 모릅니다.
같은 주의사항을 지키더라도 디테일을 어떻게 살리느냐에 따라 예후는 확연히 달라집니다. 디테일하면 덴티장, 덴티장하면 디테일, 잘 아시죠? 이런 디테일을 앞으로도 놓치고 싶지 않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꼭 전체로 맞춰주세요. 감사합니다.